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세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는 요즘 기침이 나오고 목이 칼칼하고 아, 감기 오려나 하는 그 느낌 말이에요. 제 어머니가 작년 가을부터 작은 감기에 걸리면 한 달 가까이 고생하셨어요. 기침이 멈추지 않고 기력도 없고 병원 가도 약 먹어도 쉽게 낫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단 한 가지 습관을 바꿨더니 그 겨울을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넘기셨어요. 그게 뭐냐고요? 바로 생강 한 스푼과 레몬즙 반 개를 섞은 따뜻한 물 한 잔이었습니다. 에이, 생강이랑 레몬이 뭐 그렇게 대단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한의학과 서양의학 모두에서 면역력 강화에 최고의 조합으로 인정받는 식재료입니다. 오늘은 특히 추워지는 요즘 면역력을 수직 상승시키는 생강과 레몬의 놀라운 효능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 진작 이걸 알았더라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정보 계속 가져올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째, 면역력을 수직 상승시킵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생강과 레몬이 왜 면역력에 최고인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레몬부터 볼까요? 레몬에는 비타민C가 오렌지보다 2배, 사과보다 10배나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백혈구를 활성화시켜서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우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의 군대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데 비타민C는 몸에 저장이 안 됩니다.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소변으로 배출되거든요. 그래서 매일매일 보충해줘야 해요. 60세 이상 어르신들은 하루에 비타민C를 최소 100mg은 섭취해야 하는데 레몬 반 개면 이게 충분히 채워집니다. 그럼 생강은 어떨까요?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진저롤이 항바이러스, 항균 작용을 해서 감기 바이러스가 몸에 침투하는 것을 원천 차단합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요. 생강 추출물이 독감 바이러스의 증식을 97%까지 억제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거의 천연항생제 수준이죠. 그래서 레몬과 생강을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레몬은 우리 몸의 방어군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생강은 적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성벽을 쌓아주는 겁니다. 완벽한 이중방어 시스템이죠. 실제로 한 임상 연구에서 60대 이상 어르신들 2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생강 레몬차를 마시게 하고 다른 그룹은 그냥 일반 물을 마시게 했습니다. 3개월 후 결과가 어땠을까요? 생강 레몬차를 마신 그룹은 감기 걸린 횟수가 평균 65% 감소했습니다.
걸려도 회복 기간이 절반으로 줄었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생강과 레몬을 함께 섭취한 사람들의 혈액을 검사했더니 면역세포인 NK세포와 T세포의 활성도가 40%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제 친구 어머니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75세이신데요. 매년 겨울마다 폐렴으로 입원하시곤 했어요. 면역력이 너무 약해서 감기만 걸려도 바로 폐렴으로 악화되는 거죠. 병원에서도 면역력을 높이라는 말만 하지 구체적인 방법은 없었대요. 그런데 작년 10월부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생강 레몬차를 드셨어요. 그것도 아주 꾸준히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그 겨울을 감기 한 번 안 걸리고 넘기셨습니다. 75년 인생에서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올해도 계속 드시고 계신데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따뜻한 물 200ml를 준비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 비타민C가 파괴되거든요. 60도에서 70도 정도 손가락 넣어도 뜨겁지 않을 정도가 적당해요. 둘째, 생생강을 갈아서 한 스푼 넣습니다. 생생강이 없으면 생강가루 반 티스푼도 괜찮아요. 하지만 생생강이 효과는 훨씬 좋습니다. 셋째, 레몬 반 개를 짜서 즙을 넣습니다. 레몬은 가능하면 유기농을 쓰시고 껍질도 조금 벗겨서 같이 넣으면 더 좋아요. 껍질에 면역 성분이 많거든요. 넷째, 꿀 한 티스푼을 넣습니다. 꿀도 항균 작용이 있어서 면역력에 도움이 되고 맛도 좋아져요. 이렇게 만들어서 천천히 마시면 됩니다. 그럼 언제 마셔야 할까요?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 최고의 타이밍은 아침 기상 직후입니다. 공복에 마시면 흡수가 제일 잘 돼요. 밤사이 떨어진 면역력을 아침에 확 끌어올리는 거죠. 두 번째 타이밍은 저녁 자기 1시간에서 2시간 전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활동하는데 이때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꼭 드세요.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특히 사람 많은 곳 다녀왔을 때 바로 한 잔 드시면 바이러스 침투를 막아줍니다. 목이 칼칼하거나 몸이 으슬으슬할 때, 감기 오려나 싶을 때 바로 드세요. 초기에 잡는 게 중요합니다. 비 맞았거나 땀 흘리고 찬바람 쐬었을 때도 바로 드세요. 주의사항도 꼭 말씀드릴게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평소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생강을 반 스푼만 넣으세요. 공복에 너무 진하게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처음엔 생강을 조금만 넣고 서서히 양을 늘리세요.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식후 30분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당뇨 있으신 분들은 꿀을 빼거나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혈액 희석제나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 생강이 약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하루 2잔에서 3잔이 적당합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잠깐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찾아오는 힘이 됩니다. 둘째, 항염 효과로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 생성을 억제해요. 관절염, 근육통 있으신 분들께 좋습니다. 레몬의 항산화 성분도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혀주고요. 진통제처럼 부작용 없이 자연스럽게 통증을 줄여줍니다. 셋째, 소화를 촉진하고 속쓰림을 완화합니다. 생강은 위액 분비를 촉진해서 소화를 돕고 레몬의 구연산은 소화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식후에 한 잔 드시면 더부룩함이 사라지고 역류성 식도염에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손발 냉증을 개선합니다. 체온을 올려주기 때문에 추운 겨울 건강관리에 특히 좋아요. 다섯째, 디톡스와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레몬의 구연산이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 독소 배출을 돕고 생강은 신진대사를 높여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만성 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제대로 만드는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기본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따뜻한 물 200ml, 생생강 한 스푼 또는 생강가루 반 티스푼, 레몬즙 반 개, 꿀 한 티스푼입니다. 응용 레시피도 알려드릴게요. 면역력 강화 버전은 여기에 도라지나 인삼을 추가하세요. 염증 완화 버전은 강황 가루 반 티스푼을 추가하세요. 체온 상승 버전은 계피 가루 반 티스푼을 추가하세요. 감기 초기 버전은 생강을 2배로 넣고 뜨겁게 마세요. 보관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한 번에 많이 만들어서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2일에서 3일 갑니다. 드실 때마다 데워서 드시면 돼요. 단, 비타민C는 시간이 지날수록 파괴되니까 가능하면 매번 신선하게 만들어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까지 생강과 레몬으로 면역력을 수직 상승시키는 방법을 모두 알아봤습니다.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생강과 레몬 조합의 핵심 효능, 면역력을 65% 이상 높여주고 감기 걸릴 확률을 대폭 낮춰줍니다. 레몬의 비타민C가 백혈구를 강화하고 생강의 진저롤이 바이러스 침투를 막아줍니다. 추가 효능으로 항염 효과, 소화 촉진, 혈액순환 개선, 디톡스와 피로 회복이 있습니다. 섭취 방법은 아침 공복과 저녁 자기 전 하루 2회 따뜻하게 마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오늘 저녁부터 당장 생강 레몬차 한 잔 만들어 드셔보세요. 마트 가시면 생생강 한 덩이, 레몬 서너 개만 사오시면 일주일은 충분합니다.
2주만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 감기도 안 걸리고 몸도 가볍고 기운도 나네 하실 거예요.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10년, 20년 후 여러분의 삶을 바꿔놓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저도 생강 레몬차 먹고 이런 게 좋아졌어요 하는 이야기 들으면 정말 보람차거든요. 주변 어르신들, 부모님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